국방부가 오일팔 헬기 사격에 대해 특별조사합니다. 국정원 댓글부대 수사가 본격화됐습니다. 법원이 이재용 재판 중계를 불허했습니다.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일팔 광주 민주운동 당시 공군 전투기 부대의 출격 대기 명령이 떨어졌다는 증언과 헬기 사격에 대한 특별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이에 국방부는 특별조사단을 구성해 빠른 시일 내 특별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일팔 단체들이 조사단 참여를 원할 경우 적극 수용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오일팔 단체는 가해자들이 민간인이 돼버린 만큼 국방부 조사에 한계가 있다며 정부 차원의 특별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검찰은 국정원 사이버 외곽팀 관계자 자택 등 삼십여 곳을 동시다발적으로 압수수색했습니다. 앞서 검찰은 국정원 전현직 직원들을 출국 금지한 바 있습니다. 국정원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한 지 이틀 만에 본격화된 모양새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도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법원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일 심 선고에 대한 언론사의 생중계 요청을 불허했습니다. 이 부회장 등 피고인이 얻을 불이익이나 손해가 공공의 이익보다 크다는 게 불허 이유입니다. 일 분입니다.